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안내에 따라서 천천히 이동해 주세요. 밖에부터 나가야 됩니다. 이게 밀면 어르신 한 분 넘어지면 위험하니까 예, 밖에 쪽부터 안내에 따라서 이동해 주세요. 자, 마이크 안내해 주세요. 어르신들 지금 먼저 일어나지 마세요. 넘어지시니까.
자, 천천히 이동하세요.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. 위험합니다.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. 어머니, 한 분이 하시면 다 따라서 하십니다. 위험합니다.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소지품 잘 확인하시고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. 천천히 이동하세요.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. 소지품 잘 확인하시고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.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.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나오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자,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.